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재 시각 일요일 오후 12시 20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고요. 일단은 내일 또 이제 국내 증시와 미국 해외 증시가 열리죠. 특히나 이 삼성전자 반도체 주주분들은요, 사실상 이 젠슨황 효과로 인해서 사실상 내일 월요일 시장이 오히려 굉장히 기다려지지 않을까 이제 생각이 들어요. 반면에 우리 이 크립토 시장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최근에 주식시장 대비해서 굉장히 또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보니까 사실 뭐 흥미가 떨어진다, 뭐 계좌도 안 본다 하시는 분들도 주위에도 사실 많아요. 많기 때문에 이렇게 좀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좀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은 게 바로 이 투자의 본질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투자의 본질 뭡니까, 여러분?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리플 보세요. 지금 얼마예요? 3,736원, 3,700원 라인이죠. 이 구간 어떻게 보이십니까? 비싸게 보이십니까? 지금은요, 바겐세일 구간입니다. 이때 안 사면 언제 삽니까, 여러분? 분명히 여기에서부터요, 이렇게 조만간 상승 랠리가 나올 이슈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추가적인 폭등 랠리가 나오면 어떻습니까? 이 전고점 이 5,000원 부근을 향해서 돌파 랠리가 나오면 분명히 그때 살까? 이러실 겁니다. 그죠? 솔직히 사람 심리가 다 똑같잖아요. 최근에 이거 보여드릴게요. 최근에 여러분들 삼성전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삼성전자도 지금 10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작년에 어땠습니까? 88,800원. 88,800원 고점을 찍고 49,900원이 4만 원대까지 빠졌어요. 그러면서 작년에 주구장창 빠지면서 주주분들 이 포모 현상도 장난이 아니었을 거고요. 그리고 욕도 엄청 먹었죠, 이재용 회장이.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10만 원을 돌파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주위에서요, 여러분, 삼성전자 사도 되냐고 맨날 전화 와요. 맨날 물어봅니다. 언제? 10만 원대에. 그래서 저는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왜 5만 원대 안 사고 대체 왜 지금 살려고 하는 거야? 라고 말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리플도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한창 작게 해드릴게요. 보시면 어때요? 한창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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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를 때 가자 하면서 막 불타기를 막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다가 어떻게 됩니까? 이 고점에서 물리고, 그리고 나서 최근에 이렇게 하락을 하다 보니까 어때요? 지금 사도 됩니다. 사세요 하면은 무서워서 못 사겠대요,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죠. 투자의 본질은 뭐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팔자. 여러분 제발 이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오늘 좀 서론이 길었죠. 서론이 길었는데 결국에는 이 리플 투자자분들도 이 지금의 이러한 이 긴 횡보죠. 긴 횡보 구간이 지겹고 좀 지치실 겁니다. 그런데 솔직히 이게 리플이요, 주식으로 따지면 동전주였잖아요. 이미 지금 이 동전주에서 지금 지폐가 된 거예요. 그렇다면 무슨 뜻이에요? 이 리플에 대한 가치는 이미 입증이 되었다. 그렇다면은 여기에서 지금 이 3,700원 라인에서 지난 고점, 이 지난 고점에 강한 저항을 뚫고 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돈이 들어와야죠. 이 수급이 들어와야지만 이렇게 강력한 상승이 나오는데, 그러면 도대체 수급이 언제 들어오는데 하는 의문이 드실 겁니다. 기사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거거든요, 여러분. 뭐라고 써 있습니까? 캐나리 펀드가 리플 현물 ETF SEC 승인 없이도 11월 13일 대비가 가능하다. 이 이슈가 어제였죠. 이 어제 도배가 됐습니다. 여러분, 언제 돈이 들어옵니까? 11월 13일. 이때 여러분 달력 있죠? 동그라미 쳐 넣으세요. 정말 중요한 이슈예요. 여러분, 이 현물 ETF가 이 리플 말고 그 전에 어느 코인이 가장 먼저 상장을 했습니까? 솔라나죠. 그래서 이 솔라나도요, 여러분, 현물 ETF를 출시를 하고 나흘 만에요, 2억 달러가 유입이 됐습니다. 대단하죠? 심지어 여러분, 비트코인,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우리 모두가 조금은 들고 있을 비트코인도요, ETF가 최초로 승인된 이후에 어떻습니까? 이 월스트리트 자금이 들어오면서 비트코인이 한 달 만에요, 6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폭등 랠리를 했습니다. 대박이죠, 여러분. 그렇다면은 ETF가 도대체 뭐냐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ETF가 뭡니까? 펀드예요, 펀드. F, 펀드. 그래서 주식도 굉장히 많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뭐 삼성전자 종목에 하나 투자할 수 있지만 이 ETF에 투자한다는 거는 이렇게 개별 종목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종목을 이렇게 묶어놓은 지수 상품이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 종목에 내가 분산 투자를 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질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상황에 따라서 대응이 가능하고 누군가가 이 ETF 상품을 운용을 해준다는 건데, 누가 운용을 하냐? 개인이 할까요? 아니요. 기관이 합니다. 이 기관이 하는데 솔라나도 아까 제가 상장했다 했잖아요. 그래서 뭐 비트와이즈나 그레이스케일 같은 주요 운용사들이 참여를 했는데 여기에 뭐 블랙록 같은 초대형 투자사들도 참여를 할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ETF에서 가장 메리트 있는 건 뭐냐면 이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이 리플 같은 알트코인까지 엮어서 운용을 한다는 메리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이 ETF가 생겨날수록 어떠한 수급이 들어온다? 기계적인 이 수급 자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리플이 23일 이후로 전고점을 돌파하는 강력한 상승 랠리가 나와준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얼마 남지 않는 이 구간, 우리가 정말 이 대응만 잘한다면은 여러분들 지금 연말 얼마 남았습니까? 연말 2달밖에 안 남았어요. 헉, 벌써 11월입니다, 여러분. 그 어느 때보다 정말로 이 리플 하나로요, 여러분. 우리가 안전하고 따뜻한 연말 보낼 수 있다 자신하거든요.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그러면 지금 너가 싸다고 했으니까 리플 풀매수 때려? 막 이래요, 여러분. 될까요? 안 돼요. 왜냐면 우리 개인은요, 솔직히 자금이 한정적이잖아요. 우리 월급 받아서 이렇게 코인 사는 건데 우리가 막 몇백억, 몇천억 이러한 고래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돈 많은 사람들을 상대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이러한 고래들의 수급과 이들의 거래 내역과 그리고 금리 인하 이러한 매크로적인 상황을 전반적으로 파악을 해서 정말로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야지 이러한 돈 많은 사람들을 상대해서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돈 벌기 쉽나요? 쉽지 않아요. 이들도요, 여러분 어때요? 이 투자라는 게 그래도 뭐 거의 뭐 제로섬 <laughs> 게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들도 쉽게 돈을 벌게 안 해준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돈을 벌게 합니까? 늘 이렇게 주가라는 건 크립토 시장도 똑같아요. 늘 이렇게 신고가를 기록했을 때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이러한 파동과 등락을 거치면서 이러한 신고가를 기록을 하기 때문에 우리도 이러한 돈 많은 사람들이 주가를 핸들링하는 이들의 의도를 파악을 해야지만 이제는 돈을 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처럼요, 여러분, 이렇게 매수를 해놓고 아, 올라가겠지 하고 기다리는 매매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또 이러한 박스권에 갇혀서 이 기회비용 날려버리고, 그리고 여기에서 갑자기 뭐 미국의 대형 은행이 터졌다 막 하면서 악재가 떠. 그러면 어때요? 주가 급락하죠. 그러면 그 손실 메꾸기 위해서 여러분들 엄청난 시간과 자금을 또 투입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제가 풀매수 때리라는 게 아니라 현재 구간에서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그 비중 조절만 잘해도 어떻게 됩니까? 돈을 벌 수 있고요. 비중 조절만 잘하고 매수 매도 타점만 잘 잡으면은 우리가 돈 많은 사람들을 이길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디테일한 전략들 제가 전략적으로 도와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십시오. <laughs> 아시겠죠? 왜냐, 이 코인 시장이 그 변동성이 엄청나기 때문에 저와 같은 이 전문가의 손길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혼자 하지 마시고요. 제가 제 개인 번호 안내 드릴 테니까요. 저한테 요거 이제 그 매수 매도 타점 받아보실 수 있는 제가 이 소통할 수 있는 방 하나 만들었거든요. 요거 입장시킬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메모장에다가 적어드릴게요. 여기다가 적어드릴게요. 010-4956-8846, 010-4956-8846 여기로 리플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세요, 여러분. 010-4956-8846 리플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저도 제 영상 보신 우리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하고요. 바로바로 타점 확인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드릴게요. 010-4956-8846 리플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런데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제가 이렇게 타점을 안내를 드리면 어떠한 분들이 있냐? 이제 꼭 이제 확인을 해. 얘 말이 맞는지. 그래서 얘 말이 맞나? 이제 확인을 하고 사. 그러면 어때요? 주가 이렇게 막 급등해서 예를 들어서 우리는 10% 이상 수익을 먹고 나왔어. 그런데 어때요? 혼자 2%밖에 못 먹는 거야. 혼자 수익성이 낮아져요. 속상하죠. 제 입장에서 너무 속상해요. 이분도 속상하겠지만 심지어는 신호를 못 봤대. 신호를 못 봐서 주가가 막 급등을 해. 급등을 해서 막 10% 이상 급등하는데 막 전화가 오는 거예요. 아, 신호를 못 봤다고. 이때 사도 되냐고. 제가 이제 속이 문드러져가지고 이제는요, 아예 방식을 바꿨어요. 어떻게? 원래는 문자로 안내를 드렸는데 맨날 타점을 놓친다고 하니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랑 소통할 수 있는 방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심지어 또 공개로 돌려놨어. 공개로 돌려놓으니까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요. 여러분, 저도 이렇게 하는 게 제 시간과 제 땀과 모두 노력을 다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어떻습니까? 모두가 저의 정보만 받아먹고 나가고 이상한 말하고 하면은 저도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방 만들었고요. 아까 개인 번호 안내드렸죠? 거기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수익은 진짜 많이 나실 거예요. 수익 많이 나시면 수익 인증 언제든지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전화도 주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전화 언제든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바라고 하는 거 아니냐 하는데 제가 바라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바라는 거 하나도 없어요. 바라는 거 하나도 없고, 다만 저는 제 영상과 제 채널이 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요거면 되거든요. 그래서 영상 하단에 엄지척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이미 되어 있으신 분들은 누를 필요 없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처음 보신 분들만 구독 꾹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간혹 몇몇 분들이 물어보세요. 뭐 너 그렇게 코인 잘하고 하면은 너 혼자 해먹지 왜 이렇게 남들 퍼주냐 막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 제가요 주식으로 코인으로만 여러분들 정말로 잠시만요. 물 한 잔만 먹고 올게요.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 코인으로도 돈을 정말로 많이 잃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렇게 나는 돈을 잃었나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해봤는데 당시에 저한테 이 코인에 대해서 알려주신 분이 단 한 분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이 코인을 제가 공부를 하고 다시 일어나서 여러분들한테 실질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론이 아니라 정말로 저처럼 돈 잃지 말고 저처럼 돌아가지 말라고 이렇게 안내를 드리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가 돈을 많이 잃었을 때 정말 외롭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깨달은 거 단 하나, 투자라는 건 반드시 함께 할 수 있는 선생님이 필요하고 함께 할 수 있는 동료가 필요하구나. 제가 이거 뼈저리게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의 선생이자 동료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제가 정말 마음을 다한 선물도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바로 이겁니다. ETF. 아마 이 주식시장에서도요, 최근에 ETF가 굉장히 흥행을 하면서 익숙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선물은요, 리플 다음으로 어떤 코인이 이 ETF에 편입이 될 것이며, 편입이 된다면 기관들이 집중 매수할 그 코인은 대체 누구인가 이거거든요. 그거를 좀 실질적으로 안내를 드리기 전에 가장 먼저 우리가 이 ETF에 투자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바로 안전하다. 이 안정성 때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좀 투자로 돈을 벌고 싶은데 뭐가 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이 코인 투자가 사실 이 주식보다는 변동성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매일매일 보면서 대응하기도 어렵고, 그리고 이 사고팔고 매수와 매도하기는 더 힘들다. 그러다 보니까 나는 좀 노후를 대비를 하고 싶은데 어느 정도 좀 투자를 해놓을지도 잘 막막하고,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투자를 했는데 갑자기 가격이 하락하고 갑자기 이게 상장 폐지가 되고 이런 악재가 생기면 내 자산이 휴지 조각이 되는데 어떻게 하나 하시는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ETF는요, 그러한 분들을 위한 안성맞춤의 상품이다. 그래서 이제부터 여러분 진짜 중요합니다. 메모하세요. 첫 번째는요, 단연 리플이죠. 리플인데, 일단은 트럼프 정권이 들어오면서 이 함께 SEC 수장인 반 암호화폐 수장인 게리 겐슬러가 해고가 됐죠. 그러면서 누가 취임했습니까? 이 친 암호화폐 성향인 폴 앳킨스가 취임을 했죠. 그러면서 지금 규제의 판도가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히 바뀌었죠. 그리고 나서 이 리플의 가장 악재가 뭐였습니까? 늘 이 소송 이슈 아니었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게리 겐슬러가 해고가 되면서 이 리플도 기나긴 이 소송전이 종료가 됐고요. 그러면서 미국은 어떻게 했습니까? 비공식적으로 리플과 리플 레저를 공공기관과 금융권에 도입을 했습니다. 심지어 요거 기사 보여드릴게요. 보이십니까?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이 연준, 미국의 중앙은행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연준이요. Fed에서 출시한 결제 서비스 FedNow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 FedNow에도요. N이죠. FedNow에도 리플의 이 결제 시스템이 적용이 되면서 말 그대로 그냥 리플은요, 미국의 코인으로 자리를 잡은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금융권에서도 리플을 중심으로 이 ETF를 구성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도지코인이에요. 도지코인도요, 여러분들 ETF가 만약에 승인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전문 기관들이 예측한 상승률 얼마인지 아십니까? 무려 1.2달러예요, 여러분. 우리 돈으로 1,600원입니다. 그러면 이 현재 가격 대비해서 4배가 넘는 수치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것도요, 어때요? 보수적으로 예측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승인 시점은요, 여러분, 올해 말에서 26년 초까지 굉장히 짧은 기간에 폭등을 노릴 수 있는 코인은 바로 도지코인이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코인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세 번째 종목인데 이거는요, 사실상 영상에서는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 좀 유명하지 않은 종목이다 보니까 이게 유튜브 자체적으로 좀 투자 권유로 인식이 되면서 이렇게 좀 가리고 올려드리는데, 일단은 현재 가격은요, 한 100원 내외로 거래가 되고 있고, 일단은 상장 당일 이 시가를 돌파를 하면서 최고 300원 이상까지 이 급등을 했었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1차 상승 파동 이후에 지금 계속해서 바닥을 잡아가면서요, 어떠한 현상 보이고 있습니까? 이러한 매집의 흔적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다. 그러면서 결국에는 지금 이 원형을 그리면서 여기 보이시나요, 여러분? 결국에는 지금 여기 이 주가가 cup and handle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오르면서 눌리고 다시 올라가는 전형적인 상승형 패턴 중에 하나인 cup and handle 패턴을 그려 나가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벌써 이 부분에 손잡이 부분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이러한 코인을 뭐 정말로 우리가 월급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5만 원치만 투자해도 이 코인이라는 게 무려 내가 이 500개 이상의 코인을 미리 보유를 하고 있다는 건데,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처음 등장했을 때 얼마였습니까? 500원이었죠. 이 500원이었는데 결국에는 1억 6천만 원이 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종목을 미리 매수만 해놓는다면 우리 모두가 지금 우리가 코인 시장에 들어온 이유가 뭡니까? 적은 금액으로도 큰 수익을 얻기 위해서잖아요. 그래서 주식보다 코인을 하는 거고, 그래서 그 어느 것보다 이 종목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거고요. 이 종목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번호 한번 또 띄워드리겠습니다. 010-4956-8846, 010-4956-8846으로요. 여러분들 모두가 코인을 급등도 아니죠. 폭등을 원하는 만큼 폭등의 염원을 담아서 좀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연락 주시면 해당 코인 관련한 자세한 자료들과 영상들 여러분들 보내드릴 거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러분들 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이 말 아시죠? 물가는 오르고 쓸 돈은 많고 월급은 안 오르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자연스럽게 이 투자에 눈을 뜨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막연하게 투자를 했다면 저는요, 정말로 여러분들과 제대로 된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왜냐? 저도 돈 많이 잃었잖아요. 그러니까 저처럼 잃지 말고 저처럼 몇 년을 돌아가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모두 힘내시고 용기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